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알려주십니다. 이 이름은 하나님에 대한 묘사가 아닙니다. 지존하신 하나님, 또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선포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이시며 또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시다는 선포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요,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함을 여러 측면으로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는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시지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이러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해주는 이러한 선포는요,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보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의 말씀은 지존하시며 변함이 없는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덕적인 성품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를 이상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러한 이름을 가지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됩니다. 위로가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또 우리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유일한 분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원토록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의 이름만 오늘도 높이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